올해는 운때 하반기 괜찮습니다. 금전의 운기도 계속 올라갈 거고요. 남들이 날 좀 많이 찾을 것 같아. 여러분들이 하신 만큼 노력의 끝은 성과가 있으니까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의신궁의 월령도령입니다.
저희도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57세가 되신 닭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 57세라는 나이까지 우리 닭띠분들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우리 닭띠 여러분들, 난 솔직히 닭띠 여러분들 생각하면 조금 마음이 안타까워요. 왜냐면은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조금 인생의 살기로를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인간이 좀 덕이 없게 살아오신 분들이 대다수고, 그리고 이 닭띠 여러분들이 정말 적벽 위의 소나무처럼 외로워요.
음,
또 혼자만의 생각이 많고 궁리도 많고, 그리고 남들한테도 잘 보이려고 애쓰고, 또 이 사람 저 사람들한테 또 열심히 하려고 애쓰는데, 그거를 또 우리가 손뼉도 마주쳐야 짝짝꿍 하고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음,
박수도 마주쳐야 되잖아요. 그래야 소리가 나듯이. 근데 이 부분들은 혼자 헛스윙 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리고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좀 배우자의 운도 좀 약하고, 또 내 부모에 대한 또 덕도 조금 약하고, 내 자식의 좀 그런 것도 좀 약하기 때문에 조금 인생을 좀 내 my way처럼 산다.
음, 음, 음,
나 혼자만의 세상을 살아가는 부분들이 많고, 또 나 혼자만의 좀 이렇게 가시는 부분들이 많아.
음,
근데 이분들은 정말로 진실된 사람이 많거든요.
음, 네.
거짓이 없고 정말 명명백백하게 투명하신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남들한테 거짓말하는 거 싫어하시고요.
음,
남들한테 피해 끼치는 거 싫어하시고요. 남들 간보고 헐뜯고 욕하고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부분들이 많은데, 근데 인간이 덕화가 없다 보니까 그 싫어하는 걸 내가 정작 당하고 있어도 몰라.
음, 음,
그리고 알아도 말을 못해. 왜냐? 이 사람들은 굉장히 성격이 뭐 아니면 도예요. 뭐 아니면 도.
음,
정말 예민할 때는 정말 그 사람한테 말 한마디 하면 끊어버려. 냉정하게.
음,
근데 정말 내가 이 사람이랑 정말 잘 지내고 싶고, 그래도 내가 조금 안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사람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이해해주고 또 배려해주고 이런 세심하게 또 이렇게 챙겨주는 부분들이 닭띠인데, 정확히 따지면 솔직히 닭띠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기 인간의 덕화가 없었기 때문에 조금 나 홀로 이렇게 혼자 걸어가는 부분들도 많고, 좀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좀 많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또 좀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닭띠 선생님 예전부터 말씀해 주셨던 게 이분들이 좀 배우자 덕이 없어서 일부 종사 못 하시고 이렇게 살아가신 분들이 많다 그러셨어요.
맞아요.
이분들 좀 그러신 분들 좀 많이 계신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보여요. 이게 왜냐면은 배우자 운이 조금 없다 보니까 뭐 쉽게 뭐 나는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거든.
음, 음, 음,
닭띠 여러분들이 이혼을 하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는 정말 그 상대방이라든지 약간 이런 부분에서 정말로 아니다 싶어서 정말 끊어내는 부분들이 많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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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인간을 사귈 때요, 이분들은 절대 나쁜 사람을 사귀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어요.
네.
모든 사람은 그렇겠지만 닭띠 여러분들이 50세 여러분 더욱더 그래요.
음,
정말 사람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관찰하고 생각하고 하면서 인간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고 끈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닭띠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정말 이혼을 하겠다 마음을 먹고 정말 이 부분에 내가 이혼을 하겠다라고 도장을 찍을 정도면은 정말로 막장까지 간 거거든.
음, 네. 음. 음.
그것도 내 자식이 있다라고 하면 더욱더한 고민을 했을 거고.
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조금 그렇네요.
음.
일부종사를 좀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선생님 반대로 이분들이 좀 가지고 있는 타고난 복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래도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진실된 사람과는 조금 인연이 조금 많지는 않다 라고 하고, 내 개인적으로 엮인 친분, 뭐 지인 이런 부분 좀 인연이 많지 않다라고 해도 먹고 사는 데 있어서는 그래도 나를 조금 인정을 해주고 칭찬을 좀 해주고 나를 조금 알아주고 또 내가 이만큼 열심히 노력을 하고 성과를 냈으면은 또 그만큼 또 박수갈채를 보내줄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적으로는 그래도 인정받고 사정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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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만큼 열심히 하고 내가 이만큼 또 노력을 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칭찬 많이 받고 인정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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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하나를 알면 열을 알고 노력을 하면 끝까지 하고 최선을 다한다고 했어. 그게 닭띠 여러분들 57세 여러분들이거든.
음.
올해년 자체가 을사년 해운년이잖아요.
음.
또 닭띠랑 뱀띠는 또 합이 든단 말이야.
음.
그래서 올해년 작년부터 시작을 했을 거예요. 운이 들 때는 원래 보통 작년부터 시작을 하거든.
음.
작년부터 계획이 많고 마련이 많고 내가 조금 변동을 보든지 뭐 새롭게 시작을 하든지 이 사람이랑 뭘 또 시작을 하든지 굉장히 뭐 문서적으로도 빈번할 거고 또 그리고 내가 주변 인구들이랑도 빈번할 거고 약간 조금 내가 안 하던 걸 좀 해볼까, 내가 조금 쉬었는데 내가 또 다시 일을 해볼까, 내가 뭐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좀 해볼까, 이렇게 가볼까 저렇게 가볼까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들 하셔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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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은 여러분들 운이 들어올 때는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고 했어. 운 들어올 때는 이분들이 57세 지금 운이잖아요.
네. 네.
남자가 됐으면은 성주고 여자가 됐어도 그래도 내가 바삐 바삐 움직이라는 운이거든.
음. 음.
동남서북에서 문이 열렸기 때문에 여기도 바쁘고 저기도 바쁘고 여기도 바빠야 되는 게 사실이야.
음.
그럴 운이야.
음.
근데 운이 들어올 때는 아니 좋은 것도 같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운 들어왔을 때 더 조심해야 되고 운 들어왔을 때 겸손하라는 게 어디 가서 이렇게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 잘 해야 되는데 내가 바쁘고 뭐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믿고 다 했는데 막판에 빠그러지고 이런 거는 조금 충을 먹는 경우가 좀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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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들만 없으면은 이분들 올해년 운때 하반기 괜찮습니다.
음.
금전의 운기도 계속 올라갈 거고요.
네.
그리고 남들이 날 좀 많이 찾을 것 같아.
음.
남들이 날 조금 많이 찾을 것 같아.
음.
이 닭띠 여러분들이 머리도 똑똑하고 또 벼슬을 하라는 것도 많지만은 기술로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도 많거든.
네. 음.
근데 그걸 좀 인정을 해주고 나랑 조금 같이 도와주실래요?
음.
나를 조금 이렇게 같이 해보실래요?
음.
좀 나를 이렇게 찾아서 좀 나랑 이렇게 뭘 어떻게 할래요?
음.
라는 말들이 좀 많이 오고 갔을 것 같아.
음.
난 그건 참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기서 결정만 잘 지어서 올해 하반기 잘 마무리 하시면은 그래 좋은 성과가 좀 나지 않을까?
음. 음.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금전의 운기도 나쁘지 않다.
아.
그리고 이분들은 초년 운때 고생 더럽게 많이 했어요. 20대, 30대, 40대 그냥 고생바퀴 열렸어. 가시밭길 걷고 정말 소리 없는 눈물 많이 흘렸고 잠을 자면서도 진짜 눈물 많이 흘려서 베갯잎이 정말 젖을 정도로 그 정도로 고생을 많이 하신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말년들어 57세 이때 정말 중요한 운때고 또 이때 정말 중요하게 잘 선택을 해야지, 그래야지 무난무난 정말 좋게끔 넘어갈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이 운만 잘 활용을 하시면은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줄기 뻗어 가지치기예요. 잘 가꿔야지 잘 크는 법이야.
음.
그러니까 올해 운이니까 웬만하면은 조심조심해서 상의를 잘 하고 넘기면은 이분들 말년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내년 내후년도 나쁘지가 않아요.
음.
근데 올해 들어서 하반기에 뭐 또 이사를 간다, 뭐 이렇게 변동을 보고 싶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상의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
음.
솔직히 말해서 변동이 들어오는 운은 맞는데 여기서 잘못 갔다 하다간 조금 내가 좀 손재라든지 손실을 입으라는 운도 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을 하면은 계속 늘어가라 늘어가라 라는 운이에요.
음. 네. 음. 음.
나쁘지 않으니까 그것만 좀 잘 신경을 써서 해결해 보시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 위해서 또 희망의 한 말씀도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닭띠 여러분들 고생 만만히 하셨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올해 결정짓고 작년에 결정지어 계획 많이 하시고 마련 많이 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이 하신 만큼 노력의 끝은 성과가 있으니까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음. 네.
뭐 궁금하거나 힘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올해 하반기 잘 마무리하시고 대박 나시고 돈 많이 버세요.
음.
부자 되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